플레이어언노운즈 배틀그라운즈 오늘 첫 번째 판. 이쪽 가서
이 스트리머는 롤코 스트리머일까요?
이쪽 가서
배그 스트리머일까요? 여러분도 슬슬 헷갈리죠?
좀 그런 게 왜 정해져 있어요? 그런 거 뭐하러 정해놓고 해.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개머리판 우지? 개머리판 총 빼고 다 나와. 총 빼고. 아, 왜 이렇게 총이 안 나오지? 일단 이거라도 줍고요. 총 나왔어, 총 나왔어. 갖다 버려. 갖다 버리고. 45탄, 45탄, 수류탄. 뭐야, 나 무성제 나고. 왜 안 버려져 이거? 어? 버렸는데? 뭐야 이거? 뭐지? 뭐였지? 그 다음 다시 수류탄. 엄프다, 엄프. 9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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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mm. 이거 타고 출발! 도착! 여기 대기자. 45탄, 45탄, 40. 이거 45탄 쓰는 이걸로 바꿀게요.
근데 턴가놈님 그냥 집에 모니터 하나 두고 two 모니터 돌리면서 방송하면 되지 왜 고추만한 노트북으로 방송해요?
콜트로. 저 two 모니터예요. 모니터 있어요, 오른쪽에. 아, 그 모니터는 모니터링 용도로 쓰고 있어요. 모니터니까. 이제 어디 갈 거냐면은 여기로 갈게요. 도착! 오메가가 또 있는데 다 뭐 대용량 퀵드로우 탄창 SMG. 이거는 그냥 대용량이죠? 잠깐 내렸다가. 뭐야? 뭐야? 앞에 사람이 있었네? 플레이어언노운즈 배틀그라운즈. <laughs> 슈트 특징 맨날 적보다 늦게 떨어진다고 했는데 오늘은 첫 번째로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일단 배낭 1레벨.
헌가야 오늘 아침까지 방송한 거 같던데 혹시 결근했니?
이게 뭐냐? 카구팔이네? 그 다음에 이쪽 가서 카구팔이죠. 카구팔. 저쪽 가서 이상하다. 이 정도로 템이 안 나오진 않는데 여기가. 일단 1레벨 헬멧. 오토바이 헬멧이죠? 죽어라! 으악! <laughs> 스타트! Started matchmaking. 오, 잠깐만, 경쟁자 왜 이렇게 많아? 몇 명이야, 몇 명? 오, 3층, 3층. 일단 3층에 나밖에 없는 것 같아. 3층에 샷건 총알 있으니까. 이거 뭐야, 나 잘못 먹었다. 아, 빨리. 아, 근데 패딩 입고 있으면은 주먹전 할 적에 완충 효과가 되니까 나쁘지 않아.
로 꽁꽁 싸매고 집안에 틀어박으세요.
죽어라, 죽어라! 내가 패딩에 있기 때문에. 내가 유리해, 내가 유리해. 도망간다, 도망간다. 일단 추격, 일단 추격. 이쪽 가서. 어, 뭐야, 뭐야. 오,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오른쪽, 오른쪽. 빨리, 부시에 숨어, 부시에 숨어. 부시에 숨어, 부시에. 어디 갔어? 패딩 벗어. 들켰어, 들켰어. 빨리, 빨리, 빨리. 이동해, 이동해. 오, 뭐야. 오, 총 없다, 총 없다. 총 없어, 총 없어. 총 없어, 총 없어. 오, 잠깐만. 잠깐만, 내가 개피니까 그래도. 포기했다, 포기했다. 오케이. 그럼 내가 제일 추격하는 거야, 반대로.
빨리 빨리 죽어 죽어. 빨리 장전하기 전에 빨리 빨리 헤드샷 죽어라. 오케이 됐어. M16. 오 됐어 됐어. 우리를 위해서 대신 파밍해줬죠? 오케이, 오토바이 타고 밀베로 빨리 내려갑시다. 저거 나중에 내려가면 검문소 생겨. 빨리 내려가는 게 좋아. 버기다 버기. 버기가 아니고 우아즈다. 우아즈 들이박으려고 했는데 못 들이박아. 왜냐면 내가 더 민첩하거든요. 죽어라! 어 잠깐만, 내렸어 내렸어. 어 잠깐만, 빨리 빨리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빨리 도망가 도망가. 이 높은 곳 등대로 피신해서 여기 뒤로 피신한 다음에 체력 회복해요. 등대에 9개 있으니까 내려가서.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길이 아니었어. 이쪽 가서 위로 올라갑니다. 어 이거 올라가는 길이 없네? 올라갈 수 있나 이거? 오케이 올라갈 수 있어요.
완벽한 입수 1펌점 드립니다.
오케이 됐어 됐어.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차 없이 저길 돌파를 해야 되는데 다시아 있으니까 다시아 갔거든요? 다시아가 왜 움직이지? 잠깐만. <laughs> 플레이어언노운즈 배틀그라운드 여기 세 번째 판 시작합니다. 세 번째 사막이 들어갑니다. 일단 총부터 먹어야겠죠? 총 있다 저기. 오 깜짝이야. 오 뭐야? 어 얘가 아니네? 잠깐만, 세 명이었나봐. 얘가 아니었어. 어 뒤에 있었네요 뒤에. 방금 클립 봐야지. 세 번째는 사막이. <laughs> 뭐 이게? 다시 세 번째는 사막이. 이게 뭐야? 세 번째는 사막이. 뭐야 이게? 완전 웃긴데? 세 번째는 사막이. 이게 뭐야? 이제서 일단 한 명 오는 것 같죠? 샷건이죠? 펌프 액션. 오 일로 내려가면 안 되는데? 마차테 붕대 다시 쪽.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나도 체력 깎아먹고 있냐? 붕대? 어 샷건이 나오네? 저거 뭐야? 사람이잖아. 총 없어 총 없어. 총 없는 찐따야. 총 있나? 총 있다. 권총 있다. 죽어라! 죽어라! 권총밖에 없는 자의 최후죠? 픽업 소리 나는데?
엄청 멀리서 난다. 떨어진 것 같아요. 도착! 이게 뭐냐? 페인트인가? 이게 뭘까요? 이 깡통에 든 거 뭘까요? 페인트인가? 저 가서 해멀 비빔소스. 아, 서로 짬짜기 하다가 멕시코까지 갔다고요? 아, 그렇구나. 되게 일리 있는데? 윈도우는 소총이 아니야. 내 기준으로 소총이 아니야. 가서 차 소리 나죠? 아마 여기 안 멈출 거예요. 헉, 멈추네?
PX에서
아, 저거 공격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된다. 시간이 안 된다. 따라가자, 저거. 따라갈게요. 죽어라! 일단 총이 없으니까 이거라도 먹고요. 버기 소리 나왔는데? 오른쪽에 버기 있지 않았어요? 아, 근데 우리 윈체스터인데 어떡하지 이거? 일단 추격해보자. 왜 따라가냐면은 그곳에 버기가 있으니까 따라갑니다. 오케이. 자, 안 내리는 거 보니까 총 없어.
수도병원 연결.
왼쪽으로. 오, 잠깐만. 왜 이렇게 무거워? 잠깐만. 픽업트럭 너무 무거워. 잠깐만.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일단 이걸로 갈아타고. 어디 갔지? 됐다. 오, 총 생겼어. 도망가, 도망가. 오, 쟤도 윈체스터야. 쟤도 윈체스터야. 덤빌만 해, 그러면. 쟤도 지금 윈체스터니까 지금 덤빌만 하죠. 일로 가서. 아, 근데 여기 지형이 너무 안 좋은데? 어떡하지, 이거? 돌아서. 내려. <laughs> 플레이어언노운즈 배틀그라운즈. 저거 봐요. 스포 막 82등 하고 막 예상하고 있는데, 감히 저의 플레이를 막 예상하고 있는데 저는 예상할 수 없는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laughs> 스포를 할 수 없습니다. 내려가서 보정기 총만 있으면 돼요. 대형탄창 SR. 왜 이렇게 총이 안 나오지 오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얘도 총 없다, 얘도 총 없다. 오케이, 제 섬광탄 맞았을 거예요. 가서 맞았을 거야, 맞았을 거야. 빨리 가서. 오, 저거 뭐야? 잠깐만. 빨리 도망가, 도망가. 빨리 도망가, 도망가. 총 있는 사람 있어, 총 있는 사람. 오, 빨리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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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빠르게. 절벽을 빨리 도망갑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서, 이쪽으로 내려가서 왼쪽으로, 그 다음에 이쪽으로, 여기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82등 아니에요. 우리 지금 78등입니다. 78등. 일단 버기 하나 있다. 출발!
가다 보면 오른쪽에 차 나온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버기가 있다. 이거 연료 없으니까 갈아탈게요. 이걸로 빵꾸 내주고. 기름 많죠 이거는. 출발.
펀가야 거기 달리다가 F 누르면 추락하여 사망하였습니다.
앞에 다시아 있네?
뜬다.
다시아 탈까? 이거 왜 빵꾸 냈냐면은 다른 사람이 탈 수도 있잖아요. 차가 그만큼 여기서 엄청 전략적으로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타지 못하게 해줘야 돼요. 도착! 이거 뭐야 깜짝이야. 오! 오 놀래라. 구급상자. 오 깜짝이야. 와! M4로 인해 당신이 사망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laughs> 자.